브로어스타즈 뭐야? 이 키블럭이 사회에 맞나? 요즘 딱지 사먹던 이 짜증난 김장퇴이니다 내일 제가 이 분노의 버튼을 엄마를 살펴볼건데 사유를 할거에요 큰일 나! 신해서 내가 싸우고 내가 럭키블럭을 싹다 먹어볼꺼야 겁나 맛있겠다 일단 저기 가운데는 무조건 죽을 것 같거든요? 그래서 저기 두개 있는 게한개 차이가 나는때문게 먼저 가고 싶어요 저는 힐러고 해서 제힐힐러 빛바람을 만들어 거죠 저는 그냥 이 친구를 졸 따라다니면서 캐속파키을다녀는데 지금 먼저 가고 있어가지고 왜복을 친구야 좀 도와줄게. <목소리도> 아, 초이기. 아, 진짜 이거 아 진짜 줄거았올줄 알고 있었어 젠파이젠0이젠0이0 0 0 0 10,000, 10,000, 10,000, 10,000, 공기를 마0 10,000, 10,000, 이0 0 0 0 1 0 0 0 쟤 진짜 이아 컴퓨터 쟤는 베이아 컴퓨터 쟤는 베이아 컴퓨터 쟤는 베이아 로퓨터 쟤는 베이아 컴퓨터 쟤이아컴해터리이석아니날죽이려고 해? I know. The turret, the turret, the turret, the 다그 r 다 e t t 제사사두개 아, 영웅 두개두 개나, 두 개나, <laughs> 두 개나, 두젠파두 개나, 두 개나, 두 개나, 두 개나, 발 개나, 두 개나, 두어나두개두 개나, 두두개두 개나, 두개개 오우! 어, 이야너 뭐? oh, so 저기 잡아연히여거잡로야 돼! 이가잡아데 돼! 이거 잡아야 돼! 는거잡아처음 이거 몰랐는데. 이거 잡아야 돼! 이거 아야이아야 돼! 이거 잡아아 <목소리> 그, 심도 깨질 때까지? 그 다음에 실리 몸개장으로 리 몸개장을 비싸게 그 다음에 샤브레인을 먹고 그 다음에 샤브레인을 먹고 그 다음에 샤브레인그 다음에 먹을먹 아 나빠. 오, 나쁘지않아 코인. 코인 더 쓰레실까? 오 나이스. super rare 아까 전설이라고 적혀 있던 것 같지 데 아, 오 레벨 익스 리 오. 리 나이스. 요즘 요즘 양코대전 그리고 브롤스타즈가 아주 많이 유명해졌거든요. 왜냐면 은 많이... 뭐야? 저거 저거 뭐가 됐는데 야, 도구야 너가 저기 가 Hey 헤이 g 나 대신 가는이난 <목소리> 이쪽에서 이거 빨면서 쭈추바나 빨면서 살아을만났이 남의 차를 만 니콘 i 에서 오빠 브롤러니 오랜만에. 브롤러니의 대산 아, 초이기 코인이면 좋아. 뭐야? 친구가 있는 친구, 지금 하고 있는데 같이 안올 걸요? 응, 아이, 거절해. 오로로, 뭐야? 오로로 친추 언제 했지? 원장훈이 모르겠지만 되

엔진에서 나미 까미 지 마세요. 지 마세요. 엔진서 낚시를 하지 마데요 엔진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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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못다서 거 좋았어 아 근데 이좋은거 밖에 안나 쨘이젠이젠이젠이 드디어 진정한 모기임 보여주지 이 아아 아, 이제 최강이야 아, 왜 맨날 나만 이거 돌릴 때전설안나지 먼저 나의 힘을 야골드더그야 신과 함께하는 덕덕야 도그. 강아지야 더그야. 저거 게 먹을게 내꺼 왜 뺏어먹어 감이 면 것을 뺏 r s e c o 죽어야지. Huh? 응, 회복... 나모기인거 모르니? 두근두근 두근두근 조근어 o o k at t 티 e e 다 e take 라 p l 다 n a look at the eye, take up! Luna, look at the e y 라이 a k e up! 준비, 타이. 가시 가시 해 줄게요. 치는 거 나쁘지 않아. 오 이거 잘못하면 제가 올데 힌미는 먹고 있지라고. 멜로. Oh, n o a r m not joking. Oh, who's okay. that? I'm the.